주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사모하여 모인 이 자리에 성령의 은혜를 채워주시고 찬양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통하여 기도의 유익이라는 삶을 나눌 때 성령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처음 시간과 마치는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성경 말씀 한 구절을 어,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무석 연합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뜻하지 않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무지하게 떨린, 떨리는데 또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의외로 별로 안 떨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제가 이 자리에 선 것은 굉장히 좀, 어, 좀 많은 갈등이 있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서게 하신 것은 그동안의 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성도들과 함께 나누라는 것들이 혹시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용기 내어서 이렇게, 음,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고요. 음, 저는 뭐 성경적인 지식이 풍부하거나 뭐 언변이 막 굉장히 좋은 편도 아니, 아닌데 이 자리에 선 것은 정말 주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신앙생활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께서 저한테 가장 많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한번 돌아봤더니 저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굉장히 많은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 기도의 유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음, 저는 원래 조금 겁도 많고 또 염려도 많고 또 소심하고 또 그 다음에 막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도 많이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음, 하나님이 저를 훈련시키면서 이런 많은 것들이 어, 굉장히 많이 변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완전히 변한 것은 아닙니다. 자, 잠깐 잠깐씩 계속 저의 원래 모습이 돌아오기는 하는데 그런 모습들이 정말 바뀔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저는 기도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기도의 유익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기도의 유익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세 가지의 유익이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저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저희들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음, 세상에는 두 종류의 나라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눈에 보이는 현실, 세상의 나라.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이 땅에 있지만 하나님이 임재와 통치가 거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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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운데 있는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음, 제가 중국에 오기 전에 한국에 있을 때 교회 다니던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는 영상을 틀어줬는데 거기서 열심히 막 기도를 뜨겁게 하는 그런 영상을 틀어줬거든요. 간절히 아 저도 저렇게 기도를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그때 처음 들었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제가 기도를 해본 적도 없었고 그 시간에 새벽 시간에 나와서 제가 기도를 해본 적이 없어서 음, 언젠가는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날 정말 알람, 알람도 없이 그 시간에 너무 멀쩡하게 정신이 딱 깨어져서 그 시간에 기도하러 처음 나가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그 시간에 기도하고 예배 드리면서 저한테 느껴지시는 그 은혜가 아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셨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딱 정말 들 정도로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또 깨달았습니다. 어, 그, 그때 그 새벽 다섯 시 가까이 되면 저희 교회가 도심 근처에 있었는데 그때 풍경들이 어떤 풍경이 있냐면 음, 새벽 다섯 시에 아직 집에 이제 안 들어간 사람들, 멋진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막 술에 취해서 막 비틀거리고 막 이렇게 술렁이는 사람들이 한쪽 무리에 막, 막 토를 하고 있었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또 한쪽에서는 교회를 가기 위해서 바쁜 걸음으로 정말 딱 무장하고 이렇게 교회를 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이 정말 같은 시간이고 같은 공간인데 정말 다른 삶을 사는 두 사람, 두 종류의 그런 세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세상 나라 사람들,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 나라 사람들로 우리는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음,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고 훈련하신 것은 어, 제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음, 하나님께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훈련이었고 그 세상을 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저에게 새벽 시간은 하루 중에 가장 제가 행복하고 정말 힘이 나는 시간이었고, 그다음 전날까지 염려와 막 고민들 여러 가지 잠자기 전까지 이런 많은 그런 것들이 아침 그 시간에 저는 해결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세상의 주권자이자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었고, 아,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일하고 계시는구나 잠잠히 묵상하면서 그 시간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정말 아, 하나님의 통치대로 지금 세상이 어떠한 뭐 원리와 경제 원리와 정치 원리 뭐 이런 것에 의해서 힘의 논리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잠잠히 묵상하다 보면 정말 아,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움직이시는구나 이런 것을 깨닫는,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우리들이 나의 전부를 걸면서 이렇게 쏟아놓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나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가족들, 뭐 자녀들, 또 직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도 있고 나의 지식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나의 신념 같은 것도 있고 또 관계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혹시라도 한 번에 확 깨어져서 저 바닥으로 떨어진 것을 경험한 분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족을 잃거나 아니면 직장이 문을 닫거나 여러 가지 관계적인 어려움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 누구에게나 다들 그런 시간들이 찾아오는데 그때 제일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일단은 낙담하죠. 많이 슬프고 힘들고 사람들도 찾아가서 물어보고 이거 맞, 맞는지 틀리는지 물어보고 또 여러 가지 방법들도 찾고 이렇습니다. 근데 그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또 지나다 보면은 아, 우리 지금 믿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한테 또 기도를 해보자 이런 마음이 또 듭니다. 음, 저희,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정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주여 이러면서 이렇게 눈물도 흘리고 정말 기도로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저한테 주시는 마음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위로와 평안 이런 말씀으로 그런 말씀으로 저한테 위로를 주십니다. 저는 그것이 저의 삶에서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저는 그것이 주어졌습니다. 사실 저에게도 음, 최근 한 이십 년 동안, 제가 한 이십 년 살았거든요. 이십 년의 중국, 어, 어, 생활 동안에 가장 힘든 시간을 최근 몇 년 동안에 겪었습니다. 티가 좀 나나요? <laughs> 좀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코로나, 또 여러 가지 경기 불안, 또 그 다음에 또 앞으로도 노후 걱정, 또 앞으로 계속 경기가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세, 살아야 될지 굉장히 암담하면서도 불안한 그런 상태이지만, 음, 저희 가정조차도 이제 당장 뭐 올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laughs> 그렇지만 저는 별로 염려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저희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다는 것을 제가 깨달았고 그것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내 문제가 해결되거나 직장이 다시 생기거나 아니면 갑자기 어디서 돈이 떡 떨어지거나 뭐 내 소원 성취가 돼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런 것이 아니어도 저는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나의 부와 안락 또 평안한 환경을 주셔서 하나님이 응답하셨다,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내 삶 가운데 같이 계십니다. 그래서 뭐 어렵더라도 어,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님께서 제가 꼭 쥐고 있는 그 어떤 것이 있습니다. 어떤 거. 이거 놓으면은 나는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놓쳐지거나 아니면 놨을 때 하나님께서 다음 방법을 주시고 또 괜찮다고 위로하시더라고요. 되게 힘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아, 이, 아, 이것이 없으면 나는 죽을 수도 있겠다 생각하는 그것 없, 없는데 어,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내가 이 자리에 <laughs> 못 설 것 같았는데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것도 보면 하나님께서 어, 괜찮아, 한번 해봐.
그냥 괜찮아라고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하나님은 지나온 저의 삶의 위기와 고난 가운데서 늘 놀랍도록 개입해 주셨고 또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저한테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인가를 잃을까봐 어려움과 불안 가운데 혹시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을 한번 놔보시고 잃어도 괜찮습니다. 네, 사업장이 망하지 나는 망하지 않습니다. 네, 뭐 아이가 잠깐 탈선을 했다고 그 아이가 어떻게 죽지 않습니다. 어? 잠깐 잠잠히 바라보시면 하나님께서 정말 개입하시고 이 아이들을 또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지 우리가 봐야 되는데, 기도를 통하지 않고는 그냥 아, 그렇게 됐구나, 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얼마나 내 삶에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지를 정말 제 삶을 통해서 이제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인 것 같습니다. 다른 길을 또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언제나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씩 기다려보면서 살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이 있는데, 내 삶의 어떤 부분에서도 찬양이나 예배나 이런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시간들 내가 마음대로, 내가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 아무런 응답을 하시지 않고 오히려 편해요. 그런 시간들이 저에게는, 저희에게는 굉장히 위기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에게 계획하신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두고 계신다는 것은 그래 보자 하고 기다리시는 시간들이거든요. 빨리 정말 내 예배 가운데 아무런 이렇게 감흥, 은혜가 없다면 하나님과의 나야, 나와의 관계 가운데 무엇이 뭐 잘못 가려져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둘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저에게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여러 가지 관계들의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저는 기도의 자리에 나가죠. 또 기도, 뭔가의 억울함도 있고 정말 화남도 있고 상처받고 정말 내가 옳잖아요 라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하나님한테 기도를 많이 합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요? 라고 기도를 하는데, 탄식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을 주십니다. 처음에는 내, 제 입장에서만 생각을 했는데 계속 하나님이 그 영혼을 생각하는 마음을 주시다 보면은 음, 그 사람들이 덜 미워지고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고 그 사람을 위한 계획이 다 있으시구나. 나와의 계획이 조금 다를 수 있고 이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한 그, 그런 하나님께서 보시는 눈을 저희에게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 내가 용서해야지, 내가 믿는 사람이니까 나 용서해야지, 이해해야지 하고 머리로 느껴지는 그런 이해가 아니고 기도하다 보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마음을 저희, 저희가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제 기도하다 보면 저희가 우리 구역원들을 위해서 또 구역원들의 신앙을 위해서도 또 기도하잖아요. 저와는 뭐 교제도 없고 또 이름만 알고 있는 우리 신랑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음, 그런 마음을 주세요. 얼마나 이 영혼이 <laughs> 사랑스럽고 정말 귀한 존재인지. 이분 잘 모르는 사람인데도 잘 모르죠. 저희 지체 가운데 있지만 어, 하나님께서 정말 이분을 사랑하시는구나, 기다려주시는구나, 음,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느껴져서 아, 지나가지만 감사합니다. 화장 지워줘, 화장 지워줘. 화장 지워줘. 굉장히 한 사람 한 사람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 남편한테는 그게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정말 우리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남편들을 향해서 굉장히 힘들, 힘들고 무거운 마음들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그 마음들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음, 하나님 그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귀해요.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던 이, 있는 분이 있으면 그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그 우리, 우리, 우리들이 남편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같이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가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 유익들을 좀 누리게 되기를 저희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사람들이 혹시 이 권사가 지금 혹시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 있다고 하면은 음, 의심하지 마십시오. 저는 저, 저, 제가 바라보는 여러분들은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창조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좋은 것으로 이렇게 채워주시는 그런 분들을 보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이상해 내지는 저 사람이 왜 이럴까 이런 마음이 안 듭니다. 정말 기도를 많이 하신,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 눈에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 보이는 게 혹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모든 성도들이 다 그렇게 보입니다. 너무 귀하고 이 자리에 목사님 안 계시잖아요. 땡땡이 칠 수 있는데 이렇게 나온 것도 너무 감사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귀합니다. 그래서 저뿐 아니라 음, 여러분들도 혹시 관계에 문제가 있다면 한번 기도해 보시고 정말 나랑 나와 다른 사람들 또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힘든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들 굉장히 힘들고 지옥 같은 시간들이거든요. 내가 누군가 미워하고 오해해서 그렇게 외면하는 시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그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 한번 해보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바라보시는 그 눈을 저희에게 달라고 한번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조차도 우리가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우리 다 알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그 피를 하나님께서 그 내가 힘들어하는 그 영혼을 위해서도 흘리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아셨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셋째는 기도를 통해서 말씀에 용기 내어 순종하게 하십니다. 음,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 제가 어, 대표 기도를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게 하는 그것도 굉장히 감당이 안 돼서 일주일 동안 벌벌 떨면서 막 준비하고 이랬는데 제가 이, 이 자리에 있었던 것은 정말 제가 처음에는 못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 여기서 제가 뭐 할 게 뭐가 있겠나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를 바꿔놓은 거는 정말 기도하면서 바꿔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음, 제 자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음, 왠지 해야 할 것 같고 왠지 그냥 자신 없지만 한번 도전해 보자라는 마음을 또 주셨어요. 근데 그 마음들이 어떻게 생겼냐면 제가 겨울 방학을 지내고 한국에서 돌아와 보니까 음, 교회에 많은 변화들이 있더라고요. 음, 모두 다 아시다시피 세 분 선생님들이 하시던 일들이 목사님 추방으로 한 분 선생님이 하시게 되었고 여러 가지 것들을 감당해야 되는 상황들이 우리 교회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문, 문제들로 인해서 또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없는 교회 상황들이 있어서 아, 교회를 가면은 뭐 이것을 과연 누가 감당하고 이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저희 아내 걱정과 염려가 있었는데 와보니까 너무 정상적인 거예요. 너무 잘 돌아가고 있어서 저는 너무 놀랐거든요. 어, 너무 순조롭게 잘 돌아가고 있었고 또 너무 자발적으로 이게 누가 시켜서 혹시 이렇게 된 일인가요? 그거 아니죠. 근데 자발적으로 다 원활하게 돌아가는 게 저는 굉장히 놀라웠어요. 구역장 모임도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서로의 것들을 나누고 이런 것들이 어, 왜 그러지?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보, 돌아보니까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자기 일을 분담해 가면서 이런 것들을 섬, 섬기고 있었고 이런 것들이 아, 이때가 내가 순종해야 될 때라는 것을 또 깨닫고 그 자리에 정말 자바, 자, 자원해서 모두 다 한마음으로 같이 이렇게 해주신 게 너무 귀하고 감사했습니다. 순종하면서 아, 나 이거 해야 되는구나. 또 돌아보면서 아, 여기에 부족한 점이 있구나. 내가 이것을 해야지. 그 자리를 내가 채워야지. 이런 마음들로 모두 다 이렇게 채우고 계셨고 또 음, 그런 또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 부족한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방관자 입장으로서 이게 부족하고 이것이 필요하고 뭐 이것이 안 되고 있어 이렇게 판단하는 자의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가 함께 같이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함께 세워가는 자로 이렇게 세워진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하고 놀랍고 어, 놀라웠기 때문에 제가 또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음, 많은 분들이 또 기도의 자리에 나와 주셨고 또 어려움, 어려, 어려울 때 같이 기도로 같이 해결해 주셔서 또 용기 내어서 이렇게 이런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중국에 오자마자 저에게 어, 중보기도 팀장의 자리를 하루 전날 통보해 주셨어요. <laughs> 중보 나오기 전날에. 그래서 어, 네, 일단 제가 있을 때까지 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언제, 언제까지 있을지는 잘 몰라요. 그렇지만 제가 있을 때까지 그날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 섬겨보려고요. 이 교회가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하시는지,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지 제가 그것을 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중보기도 팀이 마련을 데, 마련이 됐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중보기도 팀으로 합류를 해주셨어요. 그것도 굉장히 저에게는 놀랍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고 우리는 그래서 음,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힘을 내어서 목사님과 또 교회를 섬기는 분들, 또 교회 모든 영역을 위해서 아주 자세하고 자세하게 각자의 시간에 맞춰서 다 같이 기도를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같이 그렇게 기도할 거고요. 또 그렇게 기도가 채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저희 기, 저희 교회를 또 어떻게 채우실지 또 그것을 우리가 또 바라보게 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실 때 또 용기가 생기고 또 기도하게 하고 또 나도 아 나도 그런 기도의 유익을 또 그 기도의 은혜를 좀 맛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또 생기신다고 하시면 언제라도 자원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고 또 그것이 자신 없을지라도 어, 삶의 작은 시간들, 작은 시간을 할애해서 정말 기도를 하시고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하는 시간들이 반드시 있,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불편한 관계들이 있고 이, 그런 관계들이 있을 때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또 곳곳에 도움이 필요할 때 먼저 손길 외면하지 않고 그 도움의 손길 위에 함께 해주시고 또 애써주시고 섬겨주시는 이런 모든 마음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거든요. 저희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뭐 의식해서 하는 것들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런 귀한 마음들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을 다 가능하게 하시는 것이라고 봅니다. 음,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고 또 무엇을 봐야 되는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기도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갈 길을 또 보여주시, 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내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어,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대로 곳곳에서 어, 공동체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저희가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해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음, 성도 여러분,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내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한테 한번 맡겨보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 세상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없고 또 누릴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또 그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강력한 힘들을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그 힘을 사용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내, 내 생각으로는 사랑할 수 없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요. 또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주십니다. 또 내 상식으로 절대 할 수 없었던 그런 용기가 생겨서 이 자리에 나오, 나오고 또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 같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이렇게 누리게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기도의 유익을 누리게 되는 삶을 잘 살아, 살 수 있기를 저희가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도 기도의 시간은 시간, 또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시고 주님께 간절히 드리시고 또 음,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 어, 각자의 시간 가운데 어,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제가 정말 음, 기도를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 잠깐 해주시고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유익을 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을 통해서 저희 남편들을 통해서 저희를 통해서 세우신 그것들을 저희가 보기를 원합니다. 한번 기도해 주시고요. 네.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수요, 수요 모임을 통해서 주님 저희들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저희들 구하는, 구하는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탄식하는 마음으로 저희를 향한 마음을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주님의 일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공동체와 함께하며 공동체를 세워가는 귀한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함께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